안녕하세요. 땅의 여신 황금부동산입니다. 주말을 특별하게 만들어주고 나만의 힐링 공간을 줄 수 있는 봉담읍 상기리에서 만나볼까요? 도심에서 가까운 곳, 탁 트인 자연과 함께하는 주말 농장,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상기리에 있는 이 토지는 천이백 평 중 삼백 평을 분할 매도하는 토지입니다. 평수를 더 원하신다면 삼백 평 이상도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세요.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나 주말 농장으로 평평하게 작업해 놓은 상태이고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. 봉담 아이씨가 인근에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접근성이 뛰어나며 농작물 재배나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. 직접 채소를 기르고 싱그러운 자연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이곳을 만나보고 싶으시면 땅의 여신에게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